이만,
파격적이지 않으면 고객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테리어 할 때도 이제 좀 제발 좀 대충 해달라. <laughs> 이쁘고 깔끔하게 하면 안 된다. 아예 그냥 더럽게 해달라.
아,
일, 이, 삼, 사, 오 점까지 하면서 깨달은 게 내가 하고 싶은 걸 했구나. 이제는 돈을 벌어야겠다.
만두를 영 원에 판다고요?
네. 네.
공짜로 준다고요?
트렌드를 읽어야 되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의 가장 핫한 트렌드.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의 장사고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푸드트럭으로 시작해서 칠 호점까지 오픈을 한 다점포 점주분이 울산에 계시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울산에서 지금 매장을 일곱 개나 하신다고요?
한 개는 지금 준비 중입니다. 지금 여섯 개 하고 있고요.
아, 네.
한 개는 이제 구월 오픈 중으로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제 coming soon이고 지금 여섯 개를 운영하고 계신데 여기가 대망의 그 일 호점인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돈카츠 전문점이고요.
네.
원래 푸드트럭을 좀 했었어요.
음.
오사카 멘치라는 이름으로 멘치카츠라는 튀김을 팔았거든요. 푸드트럭에서 가게로 넘어오면서 확장을 하다 보니 기존 테이크아웃 매장에서 이제 좀 식사를 하는 식당이 되다 보니까 멘치카츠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하다라고 해서 돈카츠를 같이 팔게 됐고요.
어. 네. 어.
근데 이제 이름은 여전히 예전 이름이 남아서 오사카 멘치.
어. 아, 월 매출 얼마 정도 나오나요?
여기는 대충 삼천 전후로.
요 조그마한 매장에서 이거 열 평도 안 돼 보이는데요.
예, 효율이 되게 좋아요.
어.
동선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빨리빨리 좀 도는 게 있어서 회전이 좀 잘 돼서 매출도 좀 잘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 어. 네, 저희가 지금 갈 길이 멉니다. 이제 일 호점 소개했고요. 이제 육 호점까지 지금 하고 계시니까 네, 또 이 호점 한번 보러 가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러면 일 호점 바로 옆에 있는 매장인데 가마메시아 송빈?
네.
이거는 무슨 매장이에요?
일식 오마카세 하는 업장이고요.
네.
오마카세 하면서 동시에 일본식 솥밥, 가마메시를 같이 좀 취급하는 그런 업장이에요.
네. 어. 아, 일본식 솥밥 매장.
네.
오.
가성비를 완전 파괴하는 런치 이만 사천 원, 디너 삼만 팔천 원 이렇게 해서, 그런데 이제 퀄리티는 훨씬 높게 이렇게 좀 나와서 파격적이지 않으면 고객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 이만. 진짜 제가 들어본 오마카세 중에 제일 싼 편에 속하는 것 같은데요.
모두가 좀 윈윈할 수 있는, 고객들도 좀 특별한 날에 분위기 낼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좀 할 수가 있으니까. 예.
음, 여기는 월 매출 얼마 정도 나올까요?
여기는 이천 정도? 여긴 열다섯 평이요.
열다섯 평에 이천.
네.
오, 준수하네요. 다음 매장으로 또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다음 매장인데요. 여기는 아까 매장에서 한 걸어서 십 분 정도 보니까 여기는 또 중식당이네요.
아, 예.
네, 여기는 어떤 매장이에요?
셔셔라는 업장이고요.
오, 완전 중국에나 있을 법한 매장이고 되게 오래된 매장 같은데 이게 지금 창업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다고요?
음. 아, 그쵸. 예. 네. 네, 맞습니다. 팔십 년대 중국 어딘가에 있을 법한 노포를 모티브로 해서 좀 기획한 업장이에요.
음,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공간적인 재미 그런 측면에 좀 힘을 많이 줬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휴가를 왔어요.
아, 아, <laughs> 근데 진짜 이런 게 이런 거 어디서 구했어요, 이거?
네. 네.
<laughs>
이거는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진짜로 이건 물이 빠진 거예요.
어.
네, 여기가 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을 받아서.
아, 아. 이렇게 쌓아놓은 것도 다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이것도 제가 일부러 다 어디서 구해온 거고요.
어.
깨졌잖아요.
네네.
일부러 다 부서진 거 좀 가져왔어요.
아.
뭔가 이 현지의 그런 좀 느낌이, 인테리어 할 때도 이제 좀 공사하시는 분들한테 마감을 제발 좀 대충 해달라.
네.
너무 이쁘고 깔끔하게 하면 안 된다.
아. 네네.
너무 이쁘고 깔끔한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더럽게 해달라.
아, 그러니까 이게 관리를 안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 기획된 컨셉이다 라는 거죠.
아, 그죠.
지금 뭐 썩은 이파리.
저건 아닙니다. 네, 저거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썩은 거예요, 그냥.
네, 저건 진짜 써본 거예요.
아, 근데 되게 자연스러워요.
아,
예. 아까는 다 일본식이었고 지금은 또 아예 중국식으로 한중일을 왔다 갔다 하네요.
네.
<laughs>
그쵸. 여기가 오 호점인데 제가 일, 이, 삼, 사, 오 호점까지 하면서 깨달은 게 내가 하고 싶은 걸 했구나. 이제는 돈을 벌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기획한 게 이제 육 호점부터 고요.
음. 어, 일단 육 호점도 기대가 되지만 일단 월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여기가 한 삼천오백에서 사천오백 사이. 여기가 스물여덟 평 정도. 테이블 열 개.
네, <gasps> 테이블 열 개로.
네, 열 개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매장으로 가보시죠.
네.
네. 이번 이제 네 번째 매장 왔습니다. 이거 무슨 울산의 숨은 매장 찾기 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김준원 대표님 매장 찾기 또 하나 찾았네요.
네.
모던 스키야키.
예.
어, 여기는 스키야키 매장인가 봐요.
네, 스키야키 전문점이고요.
어, 네.
스키야키가 관동풍, 관서풍 두 가지로 나뉘는데 저희는 두 가지 다 좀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고 있고, 어, 저희가 유일하게 좀 하고 있는 그런 업장.
어. 아, 울산의 유일한 스키야키 전문점.
맞아요.
여기는 월 매출 얼마 나오나요?
여기는 조금 등락이 있어요.
음.
다른 데는 다 좀 고만고만한데 여기는 안 될 때는 이천, 잘 될 때는 뭐 한 삼천 몇백 이렇게 좀 찍고 조금 이게 기복이 있는.
음. 메뉴를 좀 차별화한 부분이 있을까요?
관동풍과 관서풍을 같이 한다 자체가 차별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울산에는 스키야키가 없다.
아, 없다. 어.
그래서 스키야키 자체가 차별화가 된 거죠.
음, 음, 백만 넘는 울산 시민들은 스키야키 먹고 싶으면 여기로 온다.
그쵸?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또 이제 다섯 번째 매장 보러 갈까요?
알겠습니다.
아, 여기도 오사카 멘치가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오사카멘치 이 호점.
오스-, 이 호점.
네, 좁은 공간에 대한 한, 한이 맺혀서 이제 넓은 곳에서 좀 쾌적하게 하자라고 해서 한 곳이 이곳.
음. 음. 거의 만석이에요 벌써. 여기는 그럼 일 호점이랑 뭐 메뉴는 다 같은 거예요? 컨셉이나?
컨셉은 당연히 같은 브랜드인 것 같은데 메뉴는 아무래도 여기가 공간이 넓다 보니까 뭐 소바라던가 돈가스도 치즈 돈가스도 좀 같이 하고 있고 이제 메뉴는 훨씬 좀 다양하게.
음. 음. 여기는 그럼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여기는 오천 정도.
<gasps> 삼 호점도 내실 계획 있으세요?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정보공개서를 썼어요.
음.
요거 오사카 멘치로 프랜차이즈를 좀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가맹 사업을 하시게요.
네, 가맹사업을 저는 이제 하려고.
네.
저희는 모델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 호점은 그냥 열 평 내외의 그런 좁은 매장에서 실행했을 때 데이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좀 일반적인 평수에서 실행했을 때 데이터가 있으니까 두 개를 잘 활용하면서 좀 맞춰가면 잘 될 것 같고요.
음. 음.
브랜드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좀 완성을 잘 시켰으니 이제 상권 분석만 좀 잘 해서 영업적인 부분에서만 좀 열심히 하면 그래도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좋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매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여섯 번째 매장.
아,
여기는 교타쿠? 어떤 매장이에요?
네. 여기는 교자를 영원에 판다는 컨셉으로 만든 초저가 이자카야입니다.
어, 네, 만두를 영원에 판다고요?
네. 네. 여기가 술을 시킬 때마다 교자가 한 접시가 계속 나와요.
그냥 공짜로 준다고요? 네. 술을 한 잔 시킬 때마다 소주를 시키든 맥주를 시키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술 하나당 교자가 한 접시. 근데
근데 그러면 근데 소주나 맥주나 이런 거만 한 병에 만 원 이렇게 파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오천 원에 일반적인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네. 네네. 육 호점부터 돈을 버는 방법을 깨달았다고 하셨는데 지금 보니까 육 호점부터 오히려 가격을 더 낮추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돈을 버시는 거예요?
트렌드를 읽어야 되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의 가장 핫한 트렌드 키워드는 불경기입니다.
네.
불경기에는 무조건 박리다매 브랜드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교자 영원이라는 타이틀 자체가 너무 확실하고 파괴력이 좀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손님들로 하여금 이목을 끌 수가 있는 거죠. 사실 객단가도 그리 높지 않아요. 여기가 그래도 월 육천 정도 나오는데 만약에 일반적인 좀 가격대의 이자카야였다면 사실 뭐 팔천에서 일억 정도는 찍을 정도 여야 되거든요.
어. 네.
육천밖에 안 나오지만 계속 된다는 그런 좀 전제 조건이 아무래도 있으니까 네, 투자죠, 어떻게 보면.
네. 이렇게 지금 저희가 무려 일 호점부터 육 호점까지 돌아다니는 동안에 해가 졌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좀 어둑어둑해졌는데 한 동네에서 이렇게 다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 너무 네.
그러면서 이제 울산 상권별로 특징도 다 꿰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울산에서 좀 창업하시려는 분들한테 울산 상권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우선 기본적인 브리핑을 드리자면 울산에서 가장 큰 번화가는 삼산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현대백화점과 롯데백화점 그리고 업스퀘어라는 이 쇼핑몰을 세 기둥으로 해서 상권이 좀 펼쳐져 있는데 좀 함정이에요. 왜냐면 삼산도 평일에 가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음.
삼산동뿐만 아니라 비단 어떤 번화가를 나가도 이거는 똑같을 거예요. 무조건 그 동네만 가면 성공한다 라는 게, 그거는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삼산동 바로 옆에 달동이 이제 붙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좀 주택가였는데 상권이 생긴 지 이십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저쪽은 진짜 좀 번화가, 약간 놀러 나간 느낌이라면 여기는 정말 찐 술꾼들이 있는 그런 느낌?
음.
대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또 번화가가 석남동과 무거동이 있는데 원래 저쪽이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제일의 약간 번화가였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중심이 삼산동으로 넘어오면서 약간 좀 쇠퇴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무거동, 울대 같은 경우는 울산대학교 앞에 있어서 보통 울산 사람들은 울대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방금 앞서 말했던 삼산, 달동, 성남동 요 세 개는 그래도 조금 붙어 있는데 여기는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를 또 가야 돼요.
네.
아예 따로 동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상 소비가 이 안에서만 좀 이루어지는 거대한 항아리 상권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최근에 좀 뜨는 상권이 이제 송정, 송정 신도시가 좀 많이 뜨고 있는데, 항상 저는 신도시 상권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음. 음.
그냥 굉장히 비싸고 임대료랑 너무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화려한 것에 비해 먹을 게 없다?
그리고 울산에서 창업하려는 분들은 무조건 김준원 오사카벤치 대표님 찾아가야겠네요.
저를 제쳐놓고 하면은 손해죠.
네. 아, 그렇죠.
네, 본인 손해죠. 일단 제가 저한테 특화되어 있는 능력은 기획, 브랜딩, 그리고 마인드셋 이쪽인 것 같아요.
음. 네.
만약에 이쪽에 좀 약간 자기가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상담해 보시면 아마 좀 결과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앞으로 점점 컨셉이 중요해진다. 저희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컨셉을 만드는 게 기획이잖아요.
네, 그쵸.
네, 그 부분에서 대표님한테 또 많은 조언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울산의 장사고수 김준원 대표님하고 같이 여섯 개 매장 <laughs> 하고 이제 울산 상권 다 둘러봤는데요. 아, 오늘 너무 제가 공부가 많이 됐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네, 네. 사업 잘 되시고 이제 칠 호점도 오픈하시면 또 제가 한번 또 뵈러 가겠습니다.
예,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